병무예단, 김현예단, 전산단점, 고복단지, 행불조처, 병주가 이렇게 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당해요. 다 바꿔요. 예단, 단점, 단지, 조처 다 바꿔요. 병주가 할 때 병도 바꿔요. 뭐로 바꾸겠습니까? 전시의무로 바꿔버려요. 병역 의무와 관련되는 주가죠. 근데 전시 의무와 관련된 이렇게 바꿔버린다고요. 다 바꿔요, 이거는. 그래서 이건 달달달 해놔요. 병무예단, 김현예단, 전산단점, 고복단지, 행불조처, 병주가. 자, 여기서 김현예단하고 우리 지병장이 CC에게 이임한다. 전사동 전시특례 있죠? 거기 보면은 통대 기차지 할 때 기가 뭐예요? 기가 기고색 단지죠? 그거하고 김현예단하고 또 바꿔요. 조심해야 돼요. 자, 이 연장 이건 항상 뭐 똑같은 거고요. 우리는 하여튼 사무총괄, 대표, 회의소집, 의장, 위원장이나 의장 말고 이게 붙으면 위원장 또는 위원은 이렇게 해서 이거 붙으면 무조건 X라고 그랬죠? 우리 5개 과목은 전부 회의소집, 의장, 대표, 총괄. 회의소집 가끔 나와요. 뭐 회의소집은 의장 또는 위원이 한다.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예요. 항상 의장 한 사람만 권한 있는 거예요. 회의소집도요. 자, 부위원장은 한번 보시면 되고. 자, 구성과 운영, 대령이다, 대령. 자, 아까 군정병사대라 그랬죠? 대령 두 개 다 나온 거예요, 이제. 그 다음 규정된 사항 외, 이거는 위원회 의결 거쳐 위원장이 정한다. 또 위원회 의결 거쳐 위원장이 정하는 거냐. 군종장교 운영 심사위에 설치되는 전문위원회. 그죠? 자, 총장이 정하는 거는 병역 처분 변경 심사위. 그죠? 그러니까 대령 정하는 것 2개, 총장 정하는 것 1개, 위원회 의결 거쳐 위원장이 정하는 것 2개, 그 5개 말고는 다 병장이 정한다, 나머지는. 자, 이것도 대령을 잘 바꿔요. 구성과 운영 대령이죠. 병사대의. 대령을 병장으로 바꿔요. 병장. 자, 10번째. 병무사범 단속반. 자, 하여튼 병사대위하고 병무사범 단속반 전부 전시특례 규정이다. 목적, 병무예단이에요. 자, 병무사범 조사반 목적도 병무예단이죠. 근데 그건 평상시 병무예단이고 이건 전사동시 병무예단이죠. 설치. 자, 이거 중요해요. 이거 나올 때 시험 많이 틀렸어요. 지방병사대위에 편성 운영한다. 지방을 빼요.
이렇게 하면 많이 틀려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죠. 병역법 시험에서 이런 거 빼버리면. 왜? 지방병사대위만 설치 운영하는 거죠. 병무사범 단속반은. 근데 지방을 빼보면 병무사범 병사대위, 병무사범 방지 대책이 중앙도 있잖아요. 그래서 틀리게 되는 거예요. 예. 꼭 지방이 나와야 돼요. 병무사범 단속반은. 그 다음 구성. 반장은 검사장 또는 지청장이 추천한 검사. 이 검사장 끊고 또는 지청장이 추천한 검사가 아니에요. 검사장이나 지청장이 추천한 검사라는 거예요. 맹검사. 뭔 말인지 알겠어요? 맹검사. 민방위가 맹검사도 될 수 있고 또 누가 될 수 있다? 지청장. 그때 지청장 들어가죠. 검사. 센 사람도 들어가는데 민방위. 나머지는 다 맹검사예요. 맹검사. 반원은 지병장이 지정한 담당 공무원과 지방경찰청장이 지정한 경찰 공무원으로 합동 편성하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반원, 원은 변경합이다. 요 공무원 급수 제시해서 오답제요. 공무원 급수 나오면 X입니다. 자, 또 민방위 교관도 급수 나오면 돼요, 안 돼요? 공무원. 그것도 X예요. 자, 단속 등의 활동은 반장의 지휘감독을 받는 거죠. 단속 등의 활동은 단장지감, 장의 반장의 지휘감독, 단장지감이죠. 이 반장을 지병장으로 잘 바꿔요. 지병장. 그다음에 편성 및 운영 등은 병장이죠. 이건 또 대령으로 잘 바꿔요. 대령 나오는 건 두 개뿐이 없다 그랬죠. 자, 향군법. 자, 중앙방위협의회는 일단 없죠. 지역방위협의회. 자, 향군법에서 나오는 기구 4개 있죠. 첫째, 지역방위협의회. 두 번째, 직장방위협의회. 여긴 산업단지 방위협의회도 들어가는 거고요. 세 번째, 예비군 육성심의. 네 번째, 보상심의회. 그죠? 자, 먼저 지역방위협의회와 직장방위협의회. 자, 지역방위협의회는 시도, 시군구, 읍면동, 각급 출장소. 우리는 출장소 가로 들어가면 무조건 포함이에요. 제 나오면 X예요. 출장소가 있고 또 뭐 있죠? 전자문서가 있고 또 병무지청장. 나오면 무조건 포함입니다. 포함.
그 다음에 직장방위협의회는 직장에 두는 거고, 직장예비군을 통합 편성한 경우에는 산업단지 방위협의회를 말하는 거죠. 자, 여기 산업단지 방위협의회가 강제규정이죠, 다. 근데 산업단지 통합방위협의회는 둘 수 있다죠. 재량규정이라고 그랬죠. 자, 의장은 보시면 돼요. 위원, 국지군주. 주민 중에서 의장이 위촉하는 사람이죠. 주민 중에서 국지군주. 군부대장이 어디로 들어가요? 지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역. 예비군 지휘관은요, 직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직장. 그리고 자, 직장은 의장도 잡아야 돼요. 직장장, 산업단지 방위협회는 산업단지를 관리하는 대표자. 관리하는 대표자로 놔도 좋고요. 관리하는 자로 놔도 좋아요. 관리하는이 키포인트입니다. 관리하는. 왜? 대표자가 여러 명이 있지만 그 중에서 그 통합 산업단지를 관리하는 그 대표자를 얘기해요. 관리하는 자나 관리하는 대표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대표자장이 누구냐? 관리하는 자다. 그 다음에 이연은 자, 직장은 직장방위협 예관. 그 다음에 산업단지 방위협의 이연은 예관대. 방위 관련 관계관이죠. 간은. 대는 기업체 대표죠. 이 기업체 대표는 또 기업체 직원 중 위촉하는 사람 이렇게 나와요. 그죠? 직원 중 기업체 대표 중에서 의장이 위촉하는 사람이죠. 통방법에는 또 통방법도 똑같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관, 예관대 똑같은데 통방법은 단지 예관 할 때 간, 간부죠. 간부인데 향군법은 임명하는 간부 이렇게 돼 있고 통방법은 지명하는 간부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임명이나 지명이나 똑같은 개념입니다. 임명, 지명. 임명, 지명은 자기 소속하에 있는 사람이 임명, 지명한다 그러고요. 위촉은 자기 소속 바깥에 있는 사람하고 민간인을 할 때 위촉한다 이렇게 말을 쓰는 겁니다.
교수님 질문해도 됩니까?
끝나고 별도로요. 이건 안 돼요. 예? 체크해놨다가 실시간에 별도로요. 자, 그 다음에 국지직 심의사항 이렇게 외워요. 국지직 심의사항. 이거는 국지직의 심의사항. 아, 이거 아니에요. 국지직 심의사항. 여러분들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책에? 네? 국지직 심의사항이에요. 방위협의 심의사항이에요. 네? 국지직의 심의사항을 하도 강조하다 보니까 거기 찍혔네. 국지직은 국지직의 심의사항, 사작물, 훈시, 짝간, 급수통의 작물전, 사용필 5개는 자꾸 섞어놓는다고 제가 했었는데 이거 지워야 돼요. 네? 이 잘못됐네. 그냥 방위협의 심의사항입니다. 국지직 지워요. 국지직에 돼 있죠? 그죠? 국지직의 심의사항이 아니라 그냥 방위협의 심의사항이에요.
요거하고 국지직의 심의사항 5개하고 서로 바꿔버리니까 이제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자, 6개인데 자, 뭐에 관한 사항 이렇게 붙어 있죠? 끝마디가. 그죠? 뭐뭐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자, 3호에 보면 짝군, 짝군. 요거 말고는 전부 다 작전만 나와야죠. 그죠? 짝군. 요거는 짝군, 작전 및 훈련 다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작전 하나만 나와야 된다. 방위협의 심의사항. 자, 1항 시선차 지원. 2호. 자, 급, 시급, 사유. 사유인데 이 사유는 짝군 참가 사유다. 발령전파 육성지원 안건인데요. 이거 조심해. 2호도 향방작전에 참여한 예비군 급식 지원이죠. 요 향방작전을 향방훈련으로 바꿔버려요. 그러면 X예요. 왜? 향방훈련에 참여한 예비군의 급식 지원은 누가 해줘요? 국방부에서 해주죠. 그죠? 요 향방작전에 참여한 예비군의 급식 지원 누가 합니까? 향군법에 나와 있잖아요. 짝간지 직장장이죠. 자, 3호 짝군. 자, 사유인데 누구 사유냐? 짝군 참가 사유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향방작전 및 훈련에 참가한 이건데 향방작전 및 훈련 시 이렇게 바꿔버려요. 이것도 X죠? 참가한입니다. 짝군 참가. 향방작전 및 훈련 시 X. 그 다음에 향방작전에 참가한 예비군에 이렇게 나와도 X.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많이 바꿉니다. 그 다음에 사항. 자, 발령전파죠. 발령전파. 요건 동원명령 발령 요거를 갖다가 동원명령서의 전파에 관한 사항 이렇게 바꿔버립니다. 제가 향방 동원명령 방법은 다 없다 그랬죠? 명령서. 통지서 없다 그랬죠? 요 향방작전 할 때 부분 동원을 한 사람만 동원명령서를 미리 자 송달해놓고 수임장이 미리 송달한다 그랬죠? 그리고 뭐의 방법? 신방전 학사구의 방법에 따라 동원을 명하여야 한다, 명할 수 있다. 요거는 명할 수 있다요. 그죠? 발령전파. 그 다음에 6호. 요 6호는요. 의장 또는 의원이 제출한 안건도 이렇게 나온 적이 있고 의장이 제출한 안건으로도 나온 적이 있고 의원이 제출한 안건으로도 나온 적이 있는데 세 개 어느 거로 나와도 다 맞아요. 그죠? 자, 의원이 안건 제출했다. 심의해야죠. 의장이 안건 제출했다. 심의해야죠. 네.
자, 요거하고 오른쪽에 국지직의 예비군 육성 지원을 위한 사항, 국지직의 육성 지원 사항 5개, 사작물, 훈시, 짝간, 급수통의 작물전, 사유홍필, 요것과 주소 구분을 잘하라는 거예요. 또 요새는 예비군 육성 심의까지 부대계 추진 중요 심의사항까지도 집어넣고 3개를 이제 골라내야 돼요. 자, 의장은 자 똑같고 미지대 미리 지정한 의원이 의장 직무를 대리한다. 미지대, 미지대가 두 번 나오죠? 어디 나와요 또? 예전자 인사위. 예전자 인사위도 미지대. 필요 없죠 근데 여러분 이번에는. 그죠? 제외됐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요. 그 점선으로 향군법은 자, 의장 또는 의원이 제출한 안건. 민방위는 위원장 한 사람, 위원장만 나온다. 회의에 붙이는 사항. 통방법은 중앙통합방위협의 심의사항, 위원이 제출한 안건이 그 의장 나오면 X예요. 왜 이렇게 공부해놔요? 통방법은 위원들이 세기 때문에 위원이 제출한 안건. 민방위는 위원들이 약하기 때문에 위원장이 회의에 붙이는 사항 하나, 위원장이 나와야 되고, 향군법은 통방법 민방위 사이기 때문에 위원들이 둘 다 나와도 좋다. 자, 정기회는 분기별 한 차례. 이것도 잘 잡아요. 반기별 이렇게 잘 바꿔요. 분기별 한 차례 하는 겁니다. 3달 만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임시회는 의장이 필인할 때인데 전부 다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한다는데 요거는 수시가 붙었다. 특별하게 요거 한 개만. 임시회의가. 그 다음에 법문대 외운장이죠. 정하는 거. 행직협, 행정구역, 직장 단위로 방위협의회를 설치하고 범위와 운영은 뭐로 정한다? 그 다음에 외 운영은 누가 정한다? 장관이. 이걸 바꿔요. 대령하고 장관을 바꿉니다. 법문대 외운장. 자, 법문대 나오는 게 또 하나 있어요. 통방법에. 어디 나와요? 법문대. 직장 통합방위협의회 법문대죠? 산업단지 통합방위협의회는요. 지직준이죠. 자, 사망. 예비군 육성 심의. 수임장 소속으로 둔다죠? 이것도 잘. 수임장 소속으로 둔다인데 수임군 부대 본부에 둔 다음에 X예요. 예? 수임군 부대 본부에 둔 다음에 X라고요. 기존 조직인데 추가해서 운용하는 거죠. 그죠? 기존 조직을 추가해서 운용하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수임장 소속하에 둔다. 본부에 두는 게 아니다. 자, 구성 1포 71. 요 포를 까로 잘 바꿔요. 예비군 육성 심의. 1포 71.
간사는 누구냐? 수인건부대 예비군 담당 참모다. 영관장교도 아니고 격리 책임장교도 아니다. 격리 책임장교는 어디 나와야 돼요? 지자체에서 예산으로 지원되는 경우 격리 책임장교가 나와야 되죠. 심의사항 4개, 부대계획 추진 중요. 요거 아까 3개 다 섞어서 고른다 할 때 요거까지 포함을 시켜요. 그 다음에 1호를 조심해야 돼요. 부대계획 추진 중요할 때 부대별 우선순위 결정. 지원사업의 우선순위 하면 뭐가 돼요? 부대별 빼버리면. 그 밑에 비교해 나오는 거죠? 필규 우기할 때 지원사업 3호 우선순위. 그죠? 요거는 지역예비군 연도계획 심의 의결사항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령. 보령 할 때 보가 보상위원회 구성과 운영이죠. 구성과 운영도 잡아놔야 돼요. 구성, 운영, 구성과 운영. 자, 보상심의의 구성과 운영, 보령, 국방부령으로 정한다. 그래서 보령을 갔더니 뭐가 돼 있어요? 징발법, 징발보상심의회죠. 하여튼 법 나오면 징발법, 징발보상심의회로 나와야 된다. 이거 왜냐면 보상법, 보상심의회로 오답 준 적이 있고 국가보상법, 국가보상심의회로 나온 적도 있어요. 이게 법 나오면 징발법, 징발보상심의회 이렇게 잡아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두 글자 령으로 나오는 게 세 개 있죠. 향군법에. 보령, 발령, 수령. 수령은 수방이라고 했죠. 수여 방법. 수여 시기 하면 X예요. 자, 신문 편람은 좀 끝나고 좀 10분 쉬고 좀 보겠습니다.